안녕하세요. 브라운티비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최근에 이제 환자분들께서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 안면비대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안면비대칭을 주소로 내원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실제 이제 보통은 잘 평소에 느끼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어, 못 느끼시다가 사진을 찍다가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인스타거나 뭐 이렇게 할 때 어, 나 사진을 찍었더니 뭐 비대칭이 좀 보이더라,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첫 번째로 일단 안면 비대칭은 다행인 건 뭐냐면 다 있어요. 누구나 다 있고 그 정도가 좀 심하냐 심하지 않느냐 정도의 차이지 안면 비대칭은 누구나 다 있다. 그래서 이게 뭐 어, 내가 웃는 사진을 찍었는데, 아니 뭐 인스타에 뭐 사진을 올렸는데 내가 비대칭이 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 다 치료가 필요한 건 아니고요. 일단 뭐 안면 비대칭은 이렇게 안면이 이제 일단은 누구나 다 대칭은 없어요. 근데 비대칭이 일어나는 경우가 흔하게 아래턱만 틀어진 경우, 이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턱이 틀어지진 않았지만 어느 한쪽이 뭐 비대하게 올라온 경우, 이런 게 이제 좀 마일드할 거고요. 근데 대부분은 위턱과 아래턱이 다 틀어진 경우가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요 눈을 감고 있는 동공에서부터 아래 여기 위턱 끝부분까지의 길이가 양쪽이 대칭인 경우가 많이 없고요. 한쪽이 더 길고 한쪽이 더 짧은 경우가 많죠. 그러면 긴 쪽의 턱뼈에 맞춰서 아래 턱뼈가 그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위에가 틀어진 거에 맞춰서 아래쪽이 틀어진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래서 치료법은 일단은 교정만으로는 해결되는 경우가 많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골격적인 안면 비대칭의 경우에는 뼈 자체의 길이가 길고 짧은 거에 문제이기 때문에 교정을 한다 그래서 치아적인 거는 잡아주겠지만 어느 긴 뼈가 짧아지거나 짧은 뼈가 길어지거나 이건 어렵겠죠. 그런데 열에 한 두 명 정도는 안면 비대칭의 원인 자체가 골격은 대칭성이 어느 정도 맞는데 치아가 틀어져서 안면 비대칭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치아가 한쪽으로 넘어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 뼈는 괜찮지만 이 교합적인 간섭에 의해서 안면 비대칭이 생기는 거죠. 이런 경우는 교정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호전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안면 비대칭의 자체의 문제가 일단은 치아적인 거, 그러니까 골격에 대한 부분에 문제가 없는 경우에 치아적인 간섭에 의해서 일어나는 경우, 이거는 교정으로 많이 해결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아래 턱만 틀어진 경우, 이런 경우는 교정과 하악골에 대한 접근만 하면 되는데, 실은 하악골의 접근이 뭐 가장 흔한 건 요즘 많이 하는 안면윤곽술, 이런 것만 하셔도 상당히 많이 잡힙니다. 그런데 세 번째, 위턱뼈와 아래턱뼈가 같이 틀어져 있는 경우는 실은 교정과 수술이 반드시 같이 병행이 돼야 되고, 이거를 완벽하게 해결하는 방법은 틀어진 뼈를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위에는 양악수술, 그러니까 위턱뼈부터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위도 수술, 아래도 수술, 이런 경우가 이제 가장 이 복잡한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내 비대칭이 웃을 때 많이 보인다. 근데 뭔가 이렇게 틀어진 것 같다. 뭐 위에 치아가 틀어졌는지 아니면 위에 치아는 괜찮은데 아래 치아만 틀어진 건지 이런 거를 잘 보시면 내 문제가 치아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아래에 국한된 건지 아니면 위에까지 같이 국한된 건지 이런 거에 따라서 치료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이 자기의 진단을 또 스스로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그냥 나는 다른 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좀 더 큰 것 같아, 여기가 좀 더 작은 것 같아, 이런 부분들은 실은 식습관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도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오른쪽 근육을 내가 너무 많이 썼다, 오른쪽으로만 밥을 먹는다 그러면 당연히 운동하는 거랑 같으니까 이쪽 근육이 많이 부풀어 오르겠죠. 그러면 다른 건 괜찮은데 여기가 좀 커 보여. 이런 분들은 보톡스로만으로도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이쪽 근육에 보톡스를 더 많이 넣으면 이 시간이 지났을 때 약효가 나면서 이쪽의 근육의 볼륨이 더 많이 빠지니까 비대칭이 상당히 보톡스만으로도 잡힐 수 있는 거죠. 오늘은 안면 비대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법은 뭐 교정만으로도 가능할 수 있고, 교정과 간단한 수술, 심지어 이제 교정과 양악 수술까지 필요할 수도 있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번에는 뭐 각각의 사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 안면 비대칭에서 알아봤는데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렇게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해서도 또 한번 예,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티비.